포이멘 칼럼 대환난 중 세 가지 화.
오늘은 이제 요한계시록 구 장인데요. 이 구 장은 결국 뭐냐면 대환란에 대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다섯째 나팔, 첫째 화, 여섯째 나팔, 둘째 화, 그리고 이제 일곱째 나팔이 나중에 나오지만 어쨌든 그 대환란은 세 개, 첫째 화, 둘째 화, 셋째 화를 다 포함하는 게 대환란이잖아요. 그 대환란이 이제 결국 다니엘서 구 장에 칠십일 회에 대해, 칠십일 회를 이해를 해야 이제 아는데, 구 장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렇게 보면은 이제 구약시대 육십구 일에는 지나갔고 한 일에는 신약시대 아직 안 왔어요. 한 일회가 뭐냐 하면은 그 안에 후 삼 년 반이 대환란이잖아요.
아멘.
예. 근데 이제 지금 언, 언제 그 대환란이 오냐 이걸 알려면 결국 이스라엘 역사를 알아야 돼요. 그 다니엘이 그 예언이 결국 이스라엘 역사하고 관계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스라엘 역사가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에 정치적인 독립을 했잖아요.
아멘.
이천오백 년 만에. 그리고 육십칠 년에 예루살렘이 되찾았잖아요. 예, 자, 아주 이방인이 지제, 지배했던, 살던 예루살렘을 회복한 것이 육십칠 년, 육십칠 년이에요. 또 하나 이제 나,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뭐야? 어, 제삼의 성전이 건축돼야 돼요. 그러면 이제 적그리스도가 이제 처음엔 적그리스도 아니죠. 어, 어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이스라엘 민족과 이스라엘 나라와 평화조약을 맺어요. 근데 그 평화조약 맺을 때 틀림없이 성전 건축도 관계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은 그 율법을 행하려면 성전이 없으면 율법을 행할 수가 없어요. 어, 제사 지내려니까. 그래서 이제 그, 어, 계약을 맺, 평화조약을 맺고 그 사람 이제 잘 나가다가 삼 년 반 만에 그 사람이 죽고 다시 살면서 이제 적그리스도가 되잖아요. 그래 여기, 여기 나오는 구장에 나오는 첫째와 둘째와 이런 것이 나오는데 이게 무섭, 여기에 우리가 해당돼야 안 돼요?
되지 말아요.
여기 해당되면 안 돼요, 우리는.
안 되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laughs> 그 전에,
아멘.
간절히 원합니다.
대환란 전에 이미 뿅 하고 휴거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이제 복습하는 의미에서 현재의 마지막 때에 주님의 재림, 다시 오심과 성도들의 휴거가 이제 동시에 일어나는데 이 타임 스케줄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아멘.
그래야 이게 이해가 돼요, 이게. 그러면 이제 주님이 언제 이제 오시기 시작하냐면, 어, 계시록 십이 장의 사나이, 계시록 십사 장의 첫열매가 삼층천으로 휴거되잖아요, 보좌 앞으로.
아멘. 음,
그, 그걸, 그걸 사인으로 해, 시작으로 해가지고 주님이 이제, 어, 음, 어, 다시 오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그게 거기서 그들과 함께 어디로 와요? 공중으로 옵니다. 공중으로. 이게 비밀스러운 재림이라는 거예요. 그건 아버지에는 아무도 몰라요. 예. 그러나 공개적인 재림은 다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중에서 이제 오고, 또 땅에 있는, 예, 믿는 이들은 어떻게 돼요? 예, 그 이기는 이들, 전기 합격자라고 할 수 있는, 예, 첫열매 사내하 이기는 믿는 이들은 다 휴거됐고 이제 공중으로 가고 삼층천으로 갔다가, 땅에 있는 대부분의 성도들은 어떻게 해요? 삼층천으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가요? 공중으로 갑니다. 공중으로 휴거돼요. 그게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에 나오죠. 쭉 나오는, 예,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제 공중에서, 어, 뭐 하냐? 어, 중요한 일을 하는데 그리스도 심판대가 있어요. 그리스도 심판대가 어디에 나와요? 고린도후서 오 장 어, 십 절에 나오죠. 그리스도 심판대. 이런 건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어, 그리고 또 하나가 뭐예요? 로마서 십사 장 십 절도 어, 하나님 심판대, 똑같은 그 심판대입니다. 어, 거기에서 어떻게 되냐? 상벌이 주어지는 거잖아요. 믿는 이들에 대한 심판, 보상과 징계, 상벌을 주는데, 그거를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또, 또 한번 확인해요. 그 상벌에 대해서. 그, 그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그 우리 믿는 이들, 우리 거듭난 믿는 이들은 일단 그 천년 동안 보상을 받느냐, 징계를 받느냐, 이, 이것만 있지 영원한 불못은 가지 않아요. 믿는 이들은요. 네.
아멘.
그러니까 불못은 가지 않고 영원한 생명 얻었어요. 근데 이제 그 천년왕국 동안에 보상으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 왕노릇 하느냐, 천년 동안 슬피 울며 이를 가느냐, 이것이 이제 관건이죠.
아멘. 음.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 메시지인가, 이거 현충일 메시지에 나오나, 그 란년님이 그랬잖아요. 그 기간이 천년 동안 그 이제 징계를 받는, 훈련 받을 때, 재교육 받을 때 그것이 아주 혹독한 환경일 것이다. 이렇게 돼. 지금 우리가 당하는 소환란이 오히려 그때 그 천년 동안 당하는 어려움보다 훨씬 낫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이러한 이 교회 시대에, 은혜 시대에 이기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서 다른 것 좌로 치우치지 말고 오직 그 주님이 다시 오심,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포커스를 맞춰서 늘 심판받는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아멘.
어, 저는 이제 이, 이제 계시록을 하면서 다시 이게 여러 번 했잖아요. 했는데도 불구하고 새로워지는 게, 야, 정말 이, 어, 구, 구장에 나오는 이 대환란에 대한 이 첫째 나, 다섯, 다섯째 나팔과, 어, 여섯째 나팔, 어, 일곱째 나팔이 세 번 화가 있잖아요. 그게 다 대환란에 있는 건데 중에 아주 가장 극심한 부분이라고 있는데, 이런 거에 이제 관계가 좀 없어야 된다. 그 전에. 근데 이제 만약에 휴거가 안 되잖아요. 대환란 전에. 그럼 어떻게 돼요? 대환란을 통과하게 돼요.
아멘.
통과하면 어떻게 됩니까? 대부분이 그 통과할 때 순교하게 됩니다.
아멘.
예.
음,
그, 그래서 이제 그들이 죽고 나, 어, 그럴 때 순교할 때 주님이, 어, 삼층천에서 공중으로 비밀스럽게 오셔서 거기서 이, 어, 죽은 이기는 믿는 이들, 또 이 순교한 믿는 이들 부-, 예, 휴거시키죠. 끌어올리죠. 예, 거기서 이제 심판, 이제 그리스도 심판이 나오는 거죠.
아멘.
그러면 이제 그 대환란을 통과하면서 순교한 사람도 대부분 이기는 자들이겠죠. 이기는 자가 아니면 순교하지 않죠.
음,
예.
음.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여기 이제 일, 일 절에 보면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나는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지는 별 하나를 보았습니다. 그에게는 무저갱이 열, 땅에서 떨어진 별이 뭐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사탄, 사탄.
사탄이잖아요. 사탄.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어떤 거하고 연관되냐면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에 어, 예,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처럼 떨어진다는 얘기가 나와요.
음,
그게 바로 이 얘기예요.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이 이 지금 계시록 구 장 일 절로 연결되고, 연결되고요.
음,
결국 이제 십이 장 구 절 십 절에서 보면 이 사탄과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이거 다 심판받는 게 나오거든요. 아, 이게 집행하는 거죠.
아멘.
하나님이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은 하늘에서 번개처럼 떨어졌고, 예, 여기 이제 여기 무저, 무저갱의 열쇠가 주어졌다. 이, 이것이 이제, 어, 결국 집행받는 것이 되는데, 무저갱, 그가 무저갱을 여니까, 사탄이 무저갱을 여니까 그 구덩이에서 연기가 올라왔는데 큰 용광로의 연기와 같았으며 그 구덩이의 연기 때문에 해와 공중이 어두워졌습니다.
음,
그 연기 속에서 누가 나와요?
메뚜기들.
메뚜기들이 땅으로 나왔어요.
음,
무저갱에서. 무저갱의 연기 속에 메뚜기 땅에 나왔어요.
음, 음,
그 메뚜기들은 뭐야? 땅에 있는 전갈들이 가진, 어, 능력을 받았습니다.
음, 음,
이 메뚜기들은 땅의 풀이나 각종 푸른 것이나 각종 나무는 해치지 말고 이마에 하나님의 도장이 찍히지 않은 사람들만 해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음.
자, 여기 이제 메뚜기가 출애굽기 십 장에도 나오잖아요.
아멘.
어, 미, 거기 있는 메뚜기들은 땅에 있는 풀들 다 먹어치우잖아요. 근데 여기 메뚜기라고 그래서 그런 메뚜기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멘.
어, 요엘서에 보면요, 그 네 종류의 메뚜기가 나와요.
음,
일 장에 보면 첫째 갉아먹는 메뚜기, 또 떼짓는 메뚜기, 핥아먹는 메뚜기, 먹어치우는 메뚜기 나오는데 이것은 네 제국을 얘기한다고 그랬어요.
음, 아멘.
다니엘서 이 장의 금신상의 머리 부분, 가슴 부분, 어, 다리 부분, 또 발가락 여기 있는데, 어, 부분이 그 나오는데 그게 다 똑같이 네 제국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머리 부분은 바로 어, 갉아먹는 메뚜기는 바벨론 제국을 얘기하고, 떼지는 메뚜기, 가슴 부분은 메데바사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어, 다리, 허벅지, 예, 다리 부분은 뭐예요? 핥아먹는 메뚜기, 헬라 제국을 얘기하고, 그리고 발가락과 여기 발은 먹어치우는 메뚜기는 로마 제국을 상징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제국. 로마 제국은 망했죠. 로마는 망했습니다. 예, 망했는데 그 유럽이라는 게 다 로마 제국에 있던 그 로마 제국의 하나의 그것이 갈라진 거잖아요.
아멘.
열, 열 발가락이라는 제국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메뚜기라고 그래서 출애굽기 십 장에 나오는 그런 메뚜기, 풀, 풀 나무와 풀을 뜯어먹는 메뚜기가 아니고, 여기, 여기도 이제 메뚜기라고 그랬지만 실제 메뚜기가 아니잖아요. 네 제국을 얘기했잖아요.
아멘.
예.
아멘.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다니엘서 그 칠 장에 보면 또 네 짐승들이 나와요. 그것도 똑같이 바벨론 제국, 어, 헬, 메, 메데바사 제국, 마케도니아, 헬라 제국, 로마 제국을 상징하는 거라 그랬어요.
음, 아멘.
네, 짐승이요. 예, 거기 사자, 독수리, 그 다음에 곰, 또 표범, 아주 그, 이 넷째 열뿔 가진 짐승, 제일 무서운 짐승, 이런 것들 다 똑같이 네 제국을 얘기하는데, 자, 역사를 주관하는 분이 누구예요?
음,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준으로 해서 뭐야? 비씨와 에이디로 나누잖아요.
음.
기원전, 예수님이 오시기 전, 기원 후 에이디잖아요. 에이디 Domini, Anno Domini, 주님의 시대잖아요. 예, Before Christ, After Christ잖아요. 그죠? 그럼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말은 뭐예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육신이 입고 온 것을 기준으로 해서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그리스도의 달력을 쓰고 있잖아요. 이, 이, 이 지구상의 팔십오 인구가 다 똑같이 누구의 달력을 쓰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달력을 쓰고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아멘.
예. 그래서 여기 다 복음서에서 나오는 거 보면 Lord's Day라고 그러잖아요. 주일날.
세상 달력은 뭐야? 선데이라고 그랬는데 주님의 날이라잖아요. Lord's Day 빨간 글자. 그게 주님의 날을 주님의 날로 지켜야 돼. 도둑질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볼 때, 어, 하여튼 그 메뚜기들이 나오는데, 어, 아까 이제 홍수장님도 메뚜기 그 하다가 그냥 때려쳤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메뚜기는 우리 이제 출애굽기 십이 장에는 그 메뚜기가 아닌 거 알, 알아야 되고요. 거기서 뭐 여러 가지 그 뭐 이제 나와요. 형상이 그 나오고 그러는데, 어, 이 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침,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치는 능력 등등 있는데, 결국 이 첫 번째 화, 첫 번째, 다섯 번째 나팔, 첫 번째 화는 뭐예요? 사람들에게, 여기 제목이 그렇게 돼 있어요. 첫째 화, 다섯째 나팔 불 때 첫째 화인데 사람에 대한 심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때 활동하는 게 누구?
아멘.
하나님 누구를 써요? 사탄과 적그리스도가 손잡고 사람들을 괴롭힌다고 그랬어요. <laughs> 지금도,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훈련시킬 때 사탄과 어, 이런 그 거짓 선지자, 신언자들, 이런 사, 이런 대, 예, 그 이들이 다 괴롭히고 있잖아요, 형제자매들.
음,
그러니까 우리 이게 아주 욥도 누가 괴롭혔어요?
아멘.
사단이 욥을 괴롭혔잖아요. 예.
아멘.
그러니까 이런 걸 볼 때, 어, 이런 거, 아, 악역이라고 그럴까? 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훈련시키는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심 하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구장도 그 내용입니다.
아멘.
지금 괴롭히고 있습니다. 근데 십이 절에 보면은 첫째 화가 지나갔죠. 예, 그러면 이 일이 있은 후에 아, 아직도 두 가지 화가 더 닥칠 것입니다.
아멘.
이게 두 가지 화는 뭐예요? 여섯째 나팔과 네, 일곱째 나팔에 있는 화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게 다 대환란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아멘.
세 가지 화가.
아멘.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여기에 해당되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해당되지 말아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여섯째 천사가 십삼 절입니다. 나팔을 불자 나는 하나님 앞에 있는 금향단의 네 뿔에서 나오는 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음성이 누구의 음성일까요? 네, 네, 주님의 음성이죠.
그리스도.
사도 요한이 들었습니다.
아멘.
어, 이제 이후에 금향단 이 네 뿔에 피를 발랐잖아요. 짐승의 피. 그 그리스도의 피, 사람이 그리스도의 구속의, 어, 구속의 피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음성이 들린 거예요.
네. 아멘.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어, 네 천사를 풀어주고 십사 절에 십오 절에는 그들이 풀려나서 연월일시, 이게 십삼 개월이죠. 연, 일 년이죠. 월, 또 플러스 월, 또 일시, 어, 십삼 개월 하루 한 시간. 예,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죽이려고 준비되었다는 거예요. 무시무시해. 이게 이제 이거 보고 이제 우리가 무시, 무섭다는 게 아닙니까? 아, 그리고 십육 절에 가면 기병대의 수는 이억이, 이억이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수에 대하여 들었습니다. 이 각주가 이억이 뭐예요? 이억이 기병대, 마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 이제 기병대라고 그랬네요.
네.
바로 아마겟돈 전쟁에 참여할 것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아멘.
인류 마지막 전쟁이 아마겟돈 전쟁이에요.
아멘.
자, 이제 주님이 그 순서를 한번 이제 점검해 보면 주님이 재림하시잖아요. 그 형들이 휴거하잖아요. 공중에서 이제 심판, 예, 맞자, 그래도 심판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 이 심판받은 다음에 보상과 징계가 주어진 다음에 어때요?
아멘.
거기에 이기는 자들과 함께 어린 양의 결혼잔치에 참여한 다음에 신부군대와 함께 어디로 가요?
전쟁. 아멘.
아마겟돈으로 신혼여행을 떠납니다.
아마겟돈.
신혼 아마겟돈. 그래서 그리스도 신부군대와 함께 아마겟돈에 전쟁을 해가지고 어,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를 멸망시키는데 며칠 동안 전쟁합니까?
멸망. 아멘.
한 시간 만에.
한 시간.
한 시간 만에 전쟁이 끝나요.
한 시간. 아멘.
음. 근데 거기 이제 계시록 십사 장 십구 절 이십 절 보면 분노의 포도주 틀이 나오는데 그때 이제 죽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얼마나 많이 죽었냐 하면은 네, 말고삐까지 피가 이렇게 찼다고 그랬어요.
금방.
천육백 스타디온이 그 피가 흘렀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렇죠? 천육백 스타디온은 뭐냐면 이백구십육 킬로미터예요. 약 서울에서 대구 가는 길이에요.
음.
부산이 사백 킬로미터니까. 그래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람이 피를 흘려, 아주 포도즙들에 밟고 포도즙을 내듯이 그렇게 인류 마지막 전쟁, 주님이 완전히 멸망시키는데 그 한 시간 만에 전쟁이 끝난다는 말이 계시록 십팔 장 십구 절에 각주 이에 나와요. 한 시간 만에 끝난다는 거예요.
아멘.
네. 오래 안 걸립니다. 한 시간 만에 끝나요.
아멘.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어, 우리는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스도와 함께 신부군대로서 그 전쟁에 참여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이 전쟁이, 어, 그리스도와 신부군대들은 뭐예요?
아멘.
이미 휴거돼서 육체가 없는 군인적이에요. 신부군대예요. 부활한, 부활한 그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땅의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는 뭐예요?
아멘.
땅의 군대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게임이 안 되죠.
게임이 안 되죠.
예, 게임이 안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 지금은 이렇게 어, 낮은 육체 안에서 어, 우리 낮은 몸이고 아주 고통받, 맨날 아프고 그냥 하여튼 질병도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리 아프고 저래 머리끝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이렇게 아주 우리, 우리 육, 우리 육신을 가지고 있는 한은 우리 낮은 몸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낮은 몸이 영광스럽고 영광스러운 몸으로, 몸으로 변형되는 것이 부활이에요.
아멘.
아멘.
그게 뭐예요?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이 나오잖아요. 우리 낮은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형된다고. 그리고 로마서 팔 장에도 보면 뭐예요? 그리스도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갈라디아 사 장 십구 절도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의 형상이라는 게 뭐예요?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완전히 성숙한 단계에 이르기까지. 이 단계에 이른 사람들은 나중에 주님이 오시면 홀연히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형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이영재님 라이프스타일에서 뭐라고 하냐.
아멘.
계란을 예를 들었어요. 계란. 이게 삼십, 이십 일, 삼 주 만에 부화하는데 계란, 적당한 온도와의 환경이 주어지면 이 계란이 알을 깨고 나오는 부화하는데 내일 만약에 부화하는 날이라면 그 전날 이렇게 보면 뭐예요?
음,
그 병아리 형상이 다 이루어졌어요.
아멘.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삐약삐약하고 깨고 나오는 거예요. 우리도 오늘 이 시대의 교회 생활 가운데서 뭐예요?
아멘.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져서 우리 모든 방면 생각, 감정, 의지 가운데 침투하고 적셔지고 어 이제 거처를 하나님의 거처를 정하셔서 완전히 그리스도화 해가지고 신화 해가지고 이제 어 뭐 준비 딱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오시면 계시록이 나오잖아요. 내가 속히 가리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사도 요한이 뭐라 그랬어요?
아멘.
아이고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그랬어요.
오소서.
아멘.
아멘. 어서 오십시오.
주 예수님.
오십시오. 그 얘기는 뭐예요? 준비됐습니다. 그 소리예요.
아멘.
근데 주님이 오늘 우리 여기 자매님들한테 내가 속히 가겠다 그러면 자매님들이 어떻게 답, 답변해야 돼요?
아멘. 어서 오시옵소서.
어서 오십시오라고
내가 오늘 가겠다. 속히 가겠다. 거기 속히 가겠다 그랬는데 이천 년이 지났는데도 아, 아직 안 오셨어요? 예, 근데 내가 오늘 가겠다. 내일 가겠다. 그러면 주, 뭐, 뭐예요? 아이고, 주님, 아직 제가 준비 안 됐는데. 신부가 이게 아직 웨딩 마치 준비가 안 됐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정말 그 신부로서의 준비. 이번에 어, 현충일도 보면 이제 그리스도 신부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신부.
아멘.
신부군대.
아멘.
신부군대입니다. 신부군대.
아멘.
이런 것이 오늘날 교회 생활이 정말 우리가 이런 그 이기는 이로서의 그 신부군대로서의 준비하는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더, 더 이상 요즘에는 회복 안에 주어지는 모든 말씀이 보면요, 옛날하고 달라졌어요.
아멘.
전부 주님이 다시 오신과 관계되는 거예요.
아멘.
자,
아멘.
아멘.
한번 주의해서 보십시오. 그건 뭐예요? 이 시대가 이제 아주 급박하다는 거예요. 아까 은수자매님 뭐 뉴스, 저 일본 뉴스 봤다는데 중국은요, 요즘에 미세먼지가 되게 좋죠.
아멘.
이상하리만지 초미세먼지, 미세먼지 좋잖아요.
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중국에서 안 날라와 이게. 왜 안 날라오냐? 중국 한번 보세요. 보면 지금 중국은 그냥 막 그 홍수, 태풍, 홍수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게 다 스톱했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게 좋은 거예요. 좀 예, <laughs> 역설적인데 우리가 정말 이렇게 뭐 중국이 그렇게 따로 뭐 좋아하고 그런 개념이 아니고 어쨌든 이게 뭡니까? 주님이 다시 오심과 관계가 있다 없다? 있답니다.
아멘.
심판하는 거예요. 자연재해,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나팔은 땅과 하늘에 대한 심판이고, 다섯, 여섯째, 일곱째 나팔은 사람에 대한 심판이고, 다섯째
사람의
아멘.
나팔보다 여섯째 나팔은 더 심한 심판이에요.
아멘.
더 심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십육 절에 이역이 기병대는
아멘.
아마겟돈 전쟁과 관계된다는 것이죠. 거기 뭐 십칠, 십팔 그 여러, 여러 가지 나오는데 각주도 없어요.
아멘.
그냥, 그냥 그대로. 그게 이, 또 이런, 이런 부분을 또 뭐 불이 뭐냐, 연기가 뭐냐, 뭐 유황이 뭐 이거 가지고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심판받는다, 화다, 이게.
아멘.
예, 우리하고는 해당이 돼서는 안 된다. 여기에 이제 포인트가 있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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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때 얼마, 얼마가 죽어요? 십육 절에, 십팔 절에 삼분의 이가 죽어요.
아멘.
삼분의 이가.
아멘.
엄청나게 죽는 거예요. 말고피까지 그냥 피가 차오른다 그랬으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예. 우리는 오히려 그 전쟁에 하늘에 속한 군대로서, 신부군대로서 참여해야 됩니다. 예. 근데 이십 절에 보면 이런 재앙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어요, 여전히. 예. 그들은 회개했어요, 안 했어요? 회개 안 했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귀신들, 또 금과 은과 놋, 이런 돌, 나무로만 우상들을 섬기고 있어요.
네.
거기 앞에 절하고 있어요.
그들을 경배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훈련을 받고 징계를 받아도 이게 이제 주님의 긍휼이 없는 거예요.
그들은.
네.
아멘.
그래서 여기 이제, 어, 각주 몇 번이냐면은 십 번인가요?
어, 칠 번, 칠 번의 각주 뒷부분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어, 마지막 부분에 이것은 다섯째 나팔의 화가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닥칠 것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예, 왜냐하면 그 근거가 있어요.
아멘.
그게, 그게 근거가 뭐냐면 계시록 칠 장 삼 절부터 팔 절에 이스라엘 십사만 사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다섯째 나팔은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멘.
이십일 절에 또한 그들은 자기들이 행한 살인이나 마술이나 음행이나 도둑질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이게 회개하지 않는 게 참 저주죠. 네, 저주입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구 장, 계시록 구 장은 어, 대환란에 대한 이야기고, 첫째, 둘째, 셋째 다 화가, 나팔이 다 첫째 화, 둘째 화, 셋째 화가 첫째 나팔, 둘째 나팔, 셋째 나팔과 관계되는데, 어, 그것이 대환란 가운데서 어, 이루어지는 화다. 예, 우리는 거기에 해당돼서는 안 된다. 예. 그 전에 우리는 휴거되고 오히려 신부군대가 되고 신혼, 그리스도와 함께 신혼 아마겟돈으로 신혼여행 떠나야 되고, 이런 그 또 주님이 이제 이 전환 대환란이 삼 년 반이 끝나고 이 세상 왕국이 뭐예요? 그리스도의 왕국으로 전환됩니다.
아멘.
네, 전환되고.
아멘.
네, 그러니까 지금 어, 은혜 시대, 교회 시대의 끝이, 세상 끝이, 왕국 복음이 전파되는 끝이 이제 곧 와요. 아주 문 앞에 가까이 이르렀어요.
아멘.
그런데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더 이상 세상에 미련을 둬서는 안 됩니다. 어, 점점
아멘.
아멘.
세상에 이 땅에 대한 재, 재난, 이것이 초자연적인 재난들이 결국 우리가 이 땅에서 살기가 힘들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아멘.
아멘.
저는 이런 거 주님이 다시 오신 성도들의 재난을 볼 때 형제자매들이 아직도 땅에 미련을 가지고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생활하는 걸 보면요.
음,
어떤 자매는 남편이 안 믿는데 짝가정이죠. 남편을 정말 눈물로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그냥 자기 혼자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 되는 걸로 해서 세워라 내워라 그냥 적당한 선에서 저기 뭐야 롯의 아내처럼 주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고 교회 생활도 하고 세상도 즐기고 이런 어중간한 상태에 있는 지체들을 보면요 정말 마음이 아파요.
찢어지게.
저 눈물이 나와요.
음.
어쩌려고, 어쩌려고 저렇게 정신을 못 차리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그래서 지금은 정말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때고, 어, 이기는 자의 삶을 살 때고, 어, 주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과 질병을 주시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정신을 차리라고 한 거고, 깨어 기도하라는 거고, 이런 거잖아요.
아멘.
그래서 이, 어, 정말 이, 어, 계시록 구 장을 이렇게 할 때 이런 첫째, 둘째 화 이런 것들이 다, 어, 대환란 안에 포함되어 있고 거기에 해당해서는 안 된다.
아멘.
우리는 어, 이렇게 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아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수여. 아멘.